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오늘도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예쁜 하루 보내세요. 자, 오늘의 운세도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는 만다라 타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쥐띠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쥐띠의 오늘의 운세는 풍요, abundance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정말 풍요롭고 행복하고 안정적인 날이면 thank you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풍요롭고 나는 풍요의 주인공입니다. 연봉도 많을 수도 있고 사업에서도 오늘 성과가 되고 연애운에서도 정말 풍요로운 가성비 있는 멋진 음, 데이트 이런 거 하지 않을까요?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풍요가 나와서 정말 어, 풍요가 나온 것처럼 오늘은 정말 풍요롭고 좀 편, 마음이 편한 게 제일 편하잖아요. 마음 편하고 걱정 근심 없이 정말 좋은 날 웃는 하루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는 메타, 메탈트론이 나왔죠. 메탈트론, 메타트론. 어, 원하는 것들을 완벽하게 끌어들입, 끌어들입니다. 가족끼리도 그동안 어, 염원했던 거, 소원을, 소원을 어, 성취하고 기다렸던 거를 어, 끌어들인다니까, 완벽하게 끌어들인다니까 오늘 성공하는 걸로 보이기도 하죠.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원하는 걸 끌어들여서 성취한다니까 원하는 것을 완벽하게 퍼펙트, 어, 승진, 합격, 사업의 성공, 연애, 내가 마음에 든 사람이 정말 나의 마음. 어, 토끼는 어, 머리 꼬리를 잡으면 그 토끼를 잡을 수 있죠. 사람은 그 사람 마음을 잡아야 잡을 수 있다잖아요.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메타트론, 메타트론 원하는 것들을 완벽하게 끌어들입니다. 사인이 나와서 어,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어떤 걸 원할까요? 원하는 걸 다 각각의 소원과 성취와 이런 게 다 틀리겠죠. 오늘은 원하는 거, 내가 그동안 갈망했던 걸 성취하는 날로 봐드릴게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빛이 깨어남이 나왔죠. 빛이 깨어남. 사랑의 힘으로 빛이 깨어납니다. 어, 가족끼리도 사, 빛이 깨어남이니까 어떤 계기, 환희, 어, 누가 어떤 뭐 계기가 돼서 빛으로, 사랑의 힘으로 아 이렇구나 해서 어, 깨달음을 얻는 건지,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사랑의 힘이 빛으로 깨어난다니까 어, 내가 사랑하고 돌보고 미워하지만 나는 한결같이 해서 어, 그 사람이 어, 어, 그, 그 그 뭐랄까 어, 오해라든가 이런 나, 나의 편견을 깨고 이런 강렬한 사랑의 빛으로 나한테 다, 다가올 수 있죠. 직장 업무나 사업에서도 연애운에서도 이제 아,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 이제 몰랐지만 아, 오늘 사랑의 강렬한 빛이 와서 나를 좋아하는 걸 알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네요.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빛이 깨어남, 어, 사랑의 힘으로 빛이 깨어난다니까 정말 이렇게 행복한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기쁨의 결과가 나왔네. 기쁨의 결과, 원하는 결과를 수확합니다. 어, 가족끼리도 그동안 원하는 걸 성취, 당첨이라든가 뭐 합격, 승진, 어, 좋은 뭐 소식, 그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그만 노력의 결실, 승진, 합격, 사업의 번창 이런 거. 연애운에서도 어, 그동안 어, 가, 그 결혼을 가정을 갖고 싶었지만 안 돼, 잘 안 된 걸 오늘은 결과가 좋은 날이길 정말 간절히 바라볼게요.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기쁨의 결과, 원하는 결과를 수확한다 나와서 정말 요, 어, 만다라 타로 멘트처럼 기쁜 날이시길 어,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fortune, 행운이 나왔죠. 나는 행운의 주인공입니다. 아, 가족끼리도 내가 행운의 주인이 되고 내가 가장 역할, 내가 어, 그 가정, 그 어른이 아니어도 내가 가정, 가정, 가장 역할을 하는 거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직장에서도 어, 나의 실적으로, 예를 들어 영업사원 같으면 나의 실적으로 부업, 내 부서의 거의 팔십 퍼센트는 내가 할 수 있고, 오늘 사업도 어, 나의 그, 그, 그 활, 나의 기대, 나의 능력으로 이제 되는 거죠. 주인공이 되는 거, 되는 거고, 연애운에서도 행운의 내가 그동안 뭐 갈망했던 사람이 어, 나를 초이스했다면 어, 정말 대박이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행운의 주인공이 나와서 어떤 일이든지 가정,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는 행운을 맞이해보세요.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뱀띠 오늘의 운세는 균형 잡힌 사랑이 나왔죠. 주고받음이 균형을 이룹니다. 뱀띠, 밸런스 러브. 자, 가족끼리도 서로 어, give and take 주고받아야겠죠. 한쪽 일방적인 사랑은 어, 그래도 말 한마디라도 뭐 작은 사소한 뭐 선물이라도 이런 걸 바라겠죠. 꽃 한 송이라도 예를 들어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균형과 밸런스를 이루고 사업도 어, 밸런스를 이루어야겠네요. 매입 매출 이런 거 잘 균형.
연애운에서도 어, 한쪽이 일방적이지 말고 서로 평행선에서 균형을 이루는 거 쉬, 쉬울 것 같지만 어려울 수도 있겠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균형 잡힌 사랑이 나와서 주고받음, give and take, 말로만 말고 마음적으로 말고 사소한 꽃 한 송이, 사탕 하나, 뭐 초콜릿 하나라도 주고받는 give and take 한 날 보내보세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말띠 오늘의 운세는 안전한 세상이 나왔죠. 온 우주가 나를 보호합니다. 오, 좋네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우주가 나를 도와주니까 얼마나 자신감 있게 우리 가정에도 이제 행운이 깃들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우주가 나를 보호한다니까 얼마나 오늘은 어, 사소한 잘못을 해도 뭐 용서를 받고 눈 감아주고 주변에서 사업에서도 어떤 새로운 어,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요? 연애운에서도 정말 천생연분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우주에서 보내줄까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우주가 나를 보호해준다니까 정말 우주의 나의 어, 백을 믿어보시면서 오늘은 자신감이 있고 활발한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양띠 오늘의 운세는 빛이 수호가 나왔죠. 빛이 수호. 우주의 빛이 나를 수호합니다. 이거 태양 같은 거죠. 태양 선, 그죠? 가족끼리도 태양빛이 오면 어, 그늘진 것도 그렇고 얼마나 뽀송뽀송 맑고 쾌청하고 밝겠어요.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우주의 빛이 수호한다니까 어떤 에너지, 어, 초능력, 힘 이런 게 발휘하는 거죠. 오늘따라 뭐 힘이 나오고 어, 기발한 아이디어 재치, 사업에서도 새로운 성과, 어떤 아이디어 창출, 새로운 뉴비전, 연애운에서도 어, 우주가 빛을 발한다니까 오늘은 어, 그 좋은 연애 데이트가 있지 않을까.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빛의 수호, 우주가 빛이 나를 수호한다니까 어, 태양빛 아래서 정말 찬란한 행복하고 좋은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음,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레드 스타가 나왔죠. Red star, red star. 나는 모든 것이 주인입니다. 어, 레드 정, 열정적으로 가족끼리도 오늘 열정적으로 열정을 뿜뿜 해보세요. 열정, 열정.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조금 오늘은 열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사업도 적극적인 마케팅, 연애운에서도 적극적으로 내가 리드하면 어떨까요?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레드 스타, 나는 모든 것이 주인이니까 오늘은 통통 튀면서 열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어, 선봉에 서서 지휘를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안정된 사랑이 나왔죠. 안정된 사랑. 사랑이 힘이 확장됩니다. 가족끼리도 힘이 확장이니까 어, 여, 역시 힘들 땐 가족밖에 없어. 믿을 건 가족밖에 없어. 내 형제 부모밖에 없어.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내 직장 동료, 고생한 사람 동료가 좋겠죠. 사업에서도 오랫동안 어, 옛날 거래처 고객이 좋지 않을까요? 연애운에서도 어, 이제, 어, 다른 사람을 만나봐도 저기고 그전 그 사람이 제일 낫다는 걸 믿고 그 사람한테 이제 올인, 올인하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안정된 사랑, 사랑의 힘이 확장됩니다. 믿음, 신뢰 이런 게 있어서 내가 믿고, 어, 신뢰하면서 그걸로 향해서 오늘 돌진, 돌진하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크리, 크리스탈 에너지가 나왔죠. 크리스탈 에너지. 어, 크리스탈 에너지는 크리스탈이 굉장히 비싼 거죠. 지금 펜타클로 봐야 되겠죠. 지구의 순수 에너지가 나를 지지합니다. 크리스탈 보석. 어, 가족끼리도 정말 우아하게 한번 뽐내보세요. 어, 멋을 한번 내보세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그 크리스탈 에너지가 나를 지지한다니까 우주가 나를 도와주고, 크리스탈이면 굉장히 고급지고 나를 위해주고 기회, 기히 여기고 하겠네요. 연애운에서도 어, 오늘따라 더 귀한 대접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죠. 개띠 오늘 운세에서 어, 그, 크리스탈 에너지가 나와서 크리스탈은 보석이잖아요. 보석처럼, 어, 다이아몬드처럼 빛나시고 정말 그런 대우, 귀인 대접, 어, 내가 그런 위치에 확보하고 올라가고 그런 에너지를 한번 받아보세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세상의 지지가 나왔네. 세상의 지지. 세상이 나를 지지합니다. 자, 가족끼리도 우리 가정, 가정에, 어, 어, 우리 가족, 어, 누가 최고야, 엄마가 최고야, 아빠가 최고야, 딸이 최고야, 뭐, 누가 최고야, 나를 넘버원으로 여기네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오늘따라 뭐, 뭐, 어, 직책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과장님, 뭐, 주임, 뭐, 차장님, 팀장님 최고예요. 어, 사업에서도 거래처에서도 아, 여기저기 거래해봤자 여기가 최고야, 이 집이 제일 맛집이야, 이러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어, 당신이 최고야, 이러지 않을까 보이죠. 어, 돼지띠 오늘 운세에서 세상이 지-, 나를 지지한다니까 넘버원 최고죠. 오늘은 원더풀, 어, 내가 최고, 어, 내가 대우받고 내가 귀인 대접받는 날로도 보입니다. 자, 오늘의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멋진 하루 되세요.